Backward never.
십일월 이십일일 화요일 아홉 시 북중미 월드컵 이 차 예선이 펼쳐집니다. 이번에 대한민국은 중국의 원정을 떠나는데요. 최근 중국은 태국 원정에서 이 대 일 승리를 가져오면서 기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런데 꼭 한국과 중국이 만났을 때 나오는 단어가 있죠. 그건 바로 공한증. 지금까지 한국은 중국과 서른여섯 번 만나서 무려 스물두 번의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이십이 승 십이 무 이 패. 성적이 상당히 좋은데요. 이때 나온 단어가 바로 공한증이죠. 그런데 여러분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될게요. 가장 최근에 치른 월드컵 예선에서는 저희가 졌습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삼일이었는데 중국 창사 허룽 스타디움에서 열렸었죠. 러시아 월드컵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 육 차전 한국은 중국에 영 대 일로 졌습니다. 당시 전반 삼십오 분에 위다바오에게 결승 헤더를 허용하면서 질 수밖에 없었는데 제가 살짝 분석을 해보자면 먼저 첫 번째로 손흥민이 그 경기에 없었습니다. 손흥민은 당시 경고 누적으로 경기를 뛸 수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정말 칭찬하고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는 이강인 역시 당시에는 열여섯 살이었어요. 경기를 뛰기에는 너무 어렸죠. 또 누가 있을까? 음, 김민재. 김민재는 이 당시에 A매치를 대비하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질 수도 있지 않았을까 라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이번에 싱가포르전을 마친 선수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방심은 경계한다. 손흥민, 이강인, 김민재뿐만 아니라 특히 클린스만 감독이 했던 이야기예요. 클린스만 감독은 미국 대표팀 재임 시절에 정말 힘든 원정을 많이 겪었잖아요. 그리고 이번에도 전력 분석차 방문했던 아시안 챔피언스리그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원정에서도 겪어봤고요. 클린스만 감독이 말했습니다. 축구에는 무수히 많은 변수가 존재한다. 고로 방심은 경계한다. 이십일 일 경기가 펼쳐질 중국 선전 유니버시아드 센터의 티켓 사만 장이 십구 일에 조기 매진됐습니다. 이번에는 중국 원정 떠나서 응원하는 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일단 대한민국에서는 이피엘뿐만 아니라 챔피언스리그를 경험한 선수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공격진만 살펴봐도 무려 여덟 명이 포진해 있습니다. 특히 제가 가장 주목하는 선수는 정우영 선수인데요. 정우영은 한 달 전에 중국 항저우에서 열린 아시안게임에서 득점왕을 차지하면서 한국의 금메달 획득에 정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정우영 이번 싱가포르전에서는요, 후반 이십 분 이재성을 대신해 들어가 이십오 분간 그라운드를 누볐는데요. 정우영은 올해만 중국에서 중국을 무려 세 번 상대하고 있습니다. 유월엔 아시안게임 대표팀 소속으로 중국과 두 차례 평가전을 치렀고요. 그리고 시월 일일엔 항저우 아시안게임 팔 강 중국전에서 한국의 이 대 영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저는 이번에도 아, 정우영이 뭔가를 할 것 같다. 여러분, 정우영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Backward never.